이천사 년 시월 구일 토요일 아침, 충청남도 천안시. 이날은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에게도 비교적 가벼운 하루였습니다. 평일과 달리 오전 수업만 진행되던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사건의 주인공은 당시 열여섯 살의 여고생, 가명으로 김유진 양이라 하겠습니다. 성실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알려졌던 유진 양은 그날 아침에도 평소처럼 교복을 입고 학교로 향했습니다. 실종미스터리파일, 풀리지 않는 의문, 끝나지 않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간은 오전 팔 시 십 분경. 담임 교사와 반 친구들의 증언에 따르면 유진 양은 특별히 평소와 다를 바 없이 수업에 참여했고 쉬는 시간에도 친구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전 십일 시 사십 분 토요일 수업을 마치고 학생들이 교문을 빠져나오는 순간 유진 양의 마지막 모습이 교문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몇몇 교부들이 분명히 그녀가 가방을 메고 교문을 나서는 모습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행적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집까지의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평소 유진 양은 걸어서 귀가하거나 때로는 근처 버스 정류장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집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점심 무렵 평소와 달리 딸이 돌아오지 않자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일 시경 한 목격자가 나타납니다. 학교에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버스 정류장에서 교복 차림의 여학생을 보았다는 증언이 접수된 것이죠. 시각적으로는 유진 양과 흡사했지만 정확히 동일 인물인지 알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목격자가 기억하는 건 검은색 뿔테 안경을 낀 여학생이 정류장에서 주변을 두리번거렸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학생이 실제로 버스를 탔는지 누군가를 기다린 것인지 혹은 단순히 스쳐 지나간 사람인지 더 이상 확인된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와 저녁 부모님은 지인들과 함께 주변을 샅샅이 찾아 헤맸지만 어떠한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휴대전화는 당시 학생들이 대부분 소지하지 않던 시기였기에 위치 추적조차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실종 신고는 당일 밤 구 시 삼십 분경 경찰에 접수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사건의 흐름을 뒤흔드는 기묘한 발견이 이루어집니다. 천안 시내의 한 유흥업소 앞 길가에 놓여있던 종이 상자 옆에서 교복 상의와 검은 뿔테 안경이 발견됩니다.
가족과 학교 관계자들이 확인한 결과 교복은 분명 유진 양의 것이 맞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조심스러웠습니다. 교복과 안경이 실제 유진 양의 소유물인지 확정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고 단순히 비슷한 물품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발견 장소였습니다. 평소 십육 세 여학생이 다닐 만한 곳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성인 유흥업소 밀집 지역. 더구나 그녀가 실종된 지 불과 하루 만에 이런 물건이 나타났다는 점은 수사에 심각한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경찰은 즉각 해당 지역을 중심으로 탐문을 시작했지만 인근 씨씨티비는 제한적이었고 업소 종업원이나 주민들도 별다른 단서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교복과 안경은 중요한 물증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진짜 유진 양의 것인지 혹은 누군가의 의도적인 혼란 유발인지조차 명확히 확인되지 못한 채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건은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실종 첫날부터 이십사 시간 사이에 그녀가 어디에 있었는지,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교문을 나서는 모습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철저히 지워진 채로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유진 양의 실종 신고가 접수된 건 이천사 년 시월 구일 밤 구 시 삼십 분경. 경찰은 사건 발생 초기 단순 가출이나 친구 집에서의 일시 체류 가능성을 고려했지만 곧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평소 무단 외출을 한 적도 없고 성실한 성격에 가족과 갈등도 거의 없던 학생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종 신고 접수 후 첫날 밤 경찰은 학교 주변과 집까지 이어지는 주요 길목을 긴급 수색했습니다. 가로등 불빛에 의존한 채로 골목골목을 확인했지만 단 한 조각의 흔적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모님과 친척들은 새벽까지 딸의 이름을 부르며 천안 시내 곳곳을 헤맸습니다. 그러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시월 십일 오전 유흥업소 앞에서 발견된 교복과 안경은 곧 가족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교복의 작은 바느질 흔적과 단추의 흠집을 확인하자마자 이건 우리 딸 옷이 맞다고 울부짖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소 딸이 쓰던 안경과 너무도 똑같았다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비슷한 물품일 뿐 아직 확정할 수 없습니다. 수색은 곧 대규모로 확대되었습니다. 경찰은 학교 주변 버스 정류장 그리고 유흥업소 밀집 구역까지 탐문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사건 발생 후 이십사 시간 이내 목격자 제보 확보에 집중했지만 뚜렷한 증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부 주민들이 교복 입은 여학생이 업소 근처 골목에서 서성이는 걸 봤다는 말을 하기도 했으나 시간대와 인상착의가 제각각 달라 신빙성이 떨어졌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곧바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안 여고생 실종, 교복과 안경만 발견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지역신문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방송 뉴스에도 단신으로 보도되며 전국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건 초기의 보도는 대체로 혼란스러웠습니다. 일부 언론은 가출 가능성을 전하며 가족들의 마음을 후벼 팠고 또 다른 언론은 범죄 개입 가능성을 강조하며 공포심을 자극했습니다. 유진 양의 가족은 절망 속에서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버지는 기자회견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호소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평범한 학생일 뿐입니다. 가출할 이유가 없어요. 제발 작은 정보라도 좋으니 알려주십시오. 어머니는 밤마다 딸의 방문을 열어놓고 기다렸습니다. 딸이 언제라도 엄마 나왔어 하고 들어올 것만 같아서였습니다. 그러나 빈방의 시계 초침 소리만이 시간의 흐름을 알렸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아무런 단서가 없자 가족들은 직접 전단지를 제작해 시내 곳곳에 붙였습니다. 버스 정류장, 시장, 골목길, 심지어 유흥업소 앞에도 전단이 나붙었습니다. 딸을 찾습니다. 십육 세 여고생, 키 백육십 센티미터, 교복 차림, 검은 뿔테 안경 착용. 부모의 손글씨로 적힌 몇몇 전단에는 눈물 자국이 그대로 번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탐문과 동시에 당시 한정적으로 운영되던 씨씨티비 영상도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사 년의 기술은 오늘날처럼 정교하지 않았습니다. 화질은 흐릿했고 시간대별 영상도 부분적으로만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화면에 잡혔지만 그 안에서 유진 양을 특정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사건 발생 일주일이 지나도록 경찰은 유의미한 진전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언론은 점차 이 사건을 잊기 시작했고 대신 가족만이 홀로 끝없는 수색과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천안의 가을 하늘은 점점 차가워졌지만 부모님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딸이 어딘가에서 도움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희망 하나로 그들은 매일같이 같은 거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건 고요한 적막뿐이었습니다. 사건 발생 후 몇 주가 흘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경찰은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해 주변을 더욱 면밀히 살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몇 가지 반전처럼 보이는 단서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우선 유흥업소 앞에서 발견된 교복과 안경.
국과수 감식 결과 교복은 실제 유진 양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가족이 교복 단추와 안감에 새겨진 작은 표시를 통해 강하게 주장했듯 감식에서도 가족의 진술과 일치하는 흔적이 발견된 것입니다. 하지만 안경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유진 양이 평소 쓰던 것과 거의 동일했지만 렌즈 도수와 안경다리의 마모 상태가 미묘하게 달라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유사한 안경을 두고 간 듯한 의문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의혹은 목격자 증언에서 비롯됐습니다. 사건 이틀 뒤 한 택시 기사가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밤 십 시 무렵 교복 차림의 여학생이 낯선 남성과 함께 택시에 올라탔다가 중간에 급히 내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사조차 얼굴을 똑똑히 보지 못했고 여학생이 유진 양인지 여부도 확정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위치상 그녀가 실종된 구역과 가까웠기에 경찰은 해당 진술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단편적인 증언과 단서들이 나올 때마다 언론은 실마리가 잡혔다는 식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결론에 이르지 못하고 오히려 혼란만 키우곤 했습니다. 결국 수사 방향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기 일쑤였습니다. 그렇다면 현재까지의 상황은 어떨까요? 사건이 발생한 지 수십 년이 흐른 지금도 이 사건은 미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의 수사 기록은 보관되어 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여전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유진 양의 가족은 세월이 흘러도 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매년 실종일이 되면 같은 옷차림의 전단지를 들고 천안 시내를 돌며 호소했습니다. 아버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말을 아꼈지만 속으로는 하루도 잊지 못했습니다. 경찰 또한 사건을 장기 미제로 분류하면서 새로운 제보가 들어올 때마다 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나온 정보는 단편적일 뿐 그녀의 행방을 밝혀줄 열쇠는 아니었습니다. 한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교복과 안경이 발견된 장소가 너무 노골적이었다는 의견이 제기되며 누군가 사건을 은폐하거나 조롱하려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떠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추정일 뿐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유진 양의 또래 친구들은 성인이 되고 가정을 이루며 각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만은 그날 이후 시간 속에 멈춘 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 구일 오전 십일 시 사십 분 교문을 나서는 순간이 그녀의 마지막 흔적이자 지금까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사건을 되짚어보면 교복과 안경, 목격자의 단편적인 증언들, 그리고 확인되지 않은 택시기사 진술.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흩어져 있지만 그 사이에는 채워지지 않는 커다란 공백이 있습니다. 바로 유진 양이 사라진 그 이십사 시간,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사건은 답을 주지 않은 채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 구일 천안에서 한 여고생이 교문을 나서는 모습까지는 분명히 확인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후 이십사 시간 동안 그녀의 발자취는 철저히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흔적이라고 추정되는 교복과 안경은 발견되었지만 그것이 실제 그녀의 것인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도 흩어져 있었고 결정적인 연결고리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추정 속에서 오히려 사건은 더 깊은 미궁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제 사건은 과거의 기록으로 남아있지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여전히 현재형입니다. 실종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실종된 한 아이를 찾지 못한다는 건 단순한 통계의 문제가 아니라 한 가족의 삶이 무너지는 일이며 사회 전체가 함께 짊어져야 할 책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유진 양의 부모는 지금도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은 희망일 수도 끝나지 않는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끈질긴 기다림과 호소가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숙제가 아닐까요? 실종 사건은 시간이 흐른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돌아오지 못한다면 이야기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사건 함께 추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종 미스터리 파일과 함께 다음 사건도 추적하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